히히히히 맛있겠다. 이렇게 만들어봤어요. 오늘도. 음. 음.
베블베블님 별풍선 오십 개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언니 만나게 해주세요.
오, 만나게 올게요. 음, 어, 감사합니다. 얼굴 붓기 좀 빼나.
양촌이겐이름 별풍선 한 개 선물 백칠십구 번째로 팬클럽이 되셨습니다.
어머. 감사합니다. 백, 어머, 백. 어머, 이거 왜 또 안 돼? 어머, 팬클럽 감사합니다. 안녕하세요. 아, 검, 건빵 별사탕 언니 방 시청자분이신가? 안녕하세요. 미가월드 페나페나 감사합니다. 좋아요 한 번만, 아니, 추천 한 번만 눌러주세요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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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좀 불었구나. 음, 음. 음. 베트남 고추 넣었더니 음, 매콤해요. 감사합니다. 피클 같은 게 있으면 좋은데. 이건 뭐 피, 이것도 뭐 피클이니까요. 음. 새우. 아, 새우 익혔는데도 큼지막해서. 음. 근데 해감을 했는데도 네, 좀 전에 만들었어요. 해감을 했는데도 살짝 뭐가 씹히는 것 같기도 하고. 저는 이거 그래서 바지락보다 동죽 갖다가 해먹는 거 더 좋아하거든요. 저번엔 동죽 갖다가 해먹었는데 오늘은 바지락이 있어갖고 바지락 가지고서 한번 만들어봤어요. 음. 음.
바지락보다 새우가 훨 맛있다. 새우가 훨 맛있어. 바지락을 너무 제가 많이, 너무 많이 익혔나봐요. 살이 없어. 살이 없어요. 다 쪼그라들어갖고. 음, 뭐 먹을 것도 없네. 컸었는데. 좀 덜 익힐걸. 맛은 있네요. 와인 안 넣고 소주 넣어서 해먹었는데도 괜찮네요. 네. 제가 원래 생긴 건 좀 이래도 한식 팔아서 예전에 스파게티 이런 거 잘 못 먹었거든요. 근데 쌀국수, 뭐 국수 막 이런 거보다 오일 파스타가 살이 탄수화물이 좀 흡수가 덜, 덜 된다 그래서 오일 파스타를 저는 즐겨 먹습니다. 바지락도 다이어트 했나봐요. 예, 그런 것 같아요. <laughs> 작아졌어요. 아까 이게 껍데기가 좀 크잖아요. 그래갖고 휴지 아빠가 이거 샀을 때 오, 막 큰 거 샀다고 했는데 너무 익혀갖고 바지락이 작아졌어요. 꽉 차 있었는데 얘가. 음. 음. 해감했는데도 바지락이 뭔가 조금 씹혀. 이래서 바지락 별로 안 좋아요. 음. 마늘에 편마늘을 이렇게 썰어 놓으니까 마늘에다가 꽂아갖고, 어디갔어? 마늘 또 어디 갔어? 이렇게 꽂아갖고. 아, 안녕하세요. 미가댁에 바지락 다이어트를 보셨습니다. <laughs> 새우 꼬리 먹으면 소화 잘 안 된다고 하는데 그냥 저는 그냥 새우 꼬리까지 먹어요. 파돈가스요?
그쵸? 이게 해감 잘해도 뭔가 조금 걸그작 걸그작 막 그러는 거 좀 있는 것 같아요. 음, 다음에는 바지락 안 사고 다시 또 동죽 사갖고 해 먹어야 되겠다. 동죽 사서 해먹는 게 더 맛있는 것 같아요. 동죽 파스타가 더 맛있는 것 같아요. 저는. 음. 이거는 세상 하기 편한 것 같아요. 그냥 삶고 그냥 이거 뭐야 조개에다가 그냥 올리브유 넣고 조개 넣고 마늘하고 조개 넣은 다음에 볶아갖고 뭐 후추 좀 넣고 소금 좀 넣고 면수 조금 넣고 그 그냥 면만 삶아갖고 이렇게 하면 돼서 되게 간단하게 쉽게 해먹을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. 음. 근데 바지락 진짜 너무 작아졌다. 음. 새우가 훨 맛있네, 조개보다. 이거 다 까마겠다. 에휴, 살도 없는데 이거 놔둬놔서 뭐하니. 이거 근데 새우가 저번에 어디죠? 그 이름 뭐였죠? 클, 클램인가? 거기서 거기서 보내주신 거 그건데 칵테일 새우인가? 이거 칵테일 새우, 새우인가요? 이게, 칵, 이게 칵테일 새우라 그러나? 근데 크기가 커요. 근데 다른 거보다 크기가 미쳤는데도 새우 요만한 거 어디 마트 뭐 이런 데 가갖고 칵테일 새우 요만하던데 얘네는 커요. 음. 근데 커요. 실제로 보면 더 커요.
새우가 이래야죠. 각태우 새우 저번에 한번 사, 예전에 혼자 살 때 샀는데 무슨 익혀놓으니까는 바지락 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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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지락 요거 한 요, 요, 요만해지잖아요. 조그만 거. 그거 막 전에 티비에도 봤는데 막 냉동 해물 뭐 모듬이나 새우 이런 거 얼릴 때 물 먹여갖고 얼린다고 막 하더라고요. 듣기로는. 정확한 건 모르겠지만 요즘에도 그러나? 음. 아, 면 그냥 하나 더 사다가 좀 더 끓여 먹, 삶아 먹을 거야. 양이 좀 부족한 것 같아요. 음, 숟가락 필요 없어. 매우니까 고추는 버리고 조심해야지. 저번에 와게님이랑 치킨 먹다가 그 머스타드 만진 손으로 눈 잘못 만졌다가 눈 감고 있다가 잠들어 버렸거든요. 그 생각을 잘해갖고 눈 비비면 안 되는데, 아, 코도 간지럽고 막 간지럽고. 와, 진짜 그때 죽는 줄 알았어요. 눈 매워갖고 씻으러 막 마기님이 씻으러 가시고 카메라 앞에 있는데 눈이 안 떠져갖고. 음, 맛있겠다. 얘는 깨졌네. 깨진 건 안 먹어야지. 애기 하나 이만큼밖에 안 돼. 오늘 금요일인데 다들 뭐 하세요? 파스타 만들 때 건, 이거 안 넣어도 돼요. 매콤한 거 좋아하는 사람은 넣는데 이거 없으면은 뭐 청양고추 조금 넣으시는 분들도 있고 매운 거 별로 안 좋아하시면은 안 넣어도 돼요. 그냥 해 드셔도 돼요. 근데 저는 살짝 매콤한 거 좋아해갖고 허, 얼마 안 남았어. 이거 봐요. 조개 말라 비틀어져갖고 말라 비틀어졌어. 저 이따가 친구랑 약속이 있어서 준비 중. 아, 깨진 걸 왜 안 먹어요? 그럼 쟨 태어난 이유가 없지. 깨진 조개 안, 안 먹는데 저는 잘 안 먹어요. 깨진 거. 할 때 아까 보고서 넣었어야 되는데 그냥 훅 넣어갖고 안 먹는 게 좋다 그래서 혹시 먹고서 배 아야 할까봐 안 먹어요. 이건 뭐지? 껍데기구나. 이빨 나갈 뻔했네. 깨진 거 이렇게 있잖아요. 안 먹어. 응? 잠깐만. 좀 적은 것 같아서 빵 조금 먹어보겠습니다. 요 위에다가 기름을 좀 더 부을걸. 여기다가 이렇게 해놓고 빵 몇 개 먹을게요. 하나, 둘, 세 개만 먹어야지. 그냥 맛만 볼게요. 세 개만. 어이구. 음, 마늘빵 부드러움. 맛만 보는 거예요. 빵 네 개밖에 안 되는데. 아, 저는 지금 맛만 보는 건 아니고 요거는 식사. 요거는 식사한 거고, 이제 식사하다가 이제 남아갖고 이제 빵 아깝잖아요. 빨리 먹어 치워가지고 한번 냉동실 들어갔다가 나오면 또 맛이 또 틀려질 수도 있기 때문에 음, 그 맛을 살려서 이거를 이제 피클을 위에다가 좀 이렇게 깔고, 그 다음에 새우랑 조개도 좀 올리고, 마늘이 마늘도 좀 올리고. 음, 음, 어, 맛있다. 음, 음, 뭐 슬퍼서. 음, 바지락 잘못 먹으면 이빨 나가요. 어, 맛있다, 이렇게 먹으니까. 음.
어우, 이빨 나갈 뻔했네. 뭐가 씹혀갖고 좀 껍질인지 돌인지. 바지락 먹을 때는 막 이렇게 안 씹어 먹거든요. 그냥 천천히 이렇게 씹어 먹거든요. 혹시 막 돌 같은 거, 씹- 모래 같은 거 씹힐까봐. 음, 요거 괜찮네, 요거. 아우, 요거 이렇게 쫙 뿌려서.
베블베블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. 언니 이나가요 조심해요.
네, 감사합니다. 요거 이렇게 발라갖고, 와, 이거 맛있는데? 새우 좀 올리고, 파스타 좀 이렇게 올리고, 저거 갖고. 음, 음, 맛있어. 음, 음, 진짜 이렇게 먹을 거야. 이 빵이 부드러운 게 한수네. 아, 이거 딱딱했으면 약간 이게 못 먹었을 텐데, 약간 식빵에서 약간 식빵보다 좀 더 쫄깃한 뭐 그런 느낌? 어우, 맛있네. 이렇게 먹을 땐 좀 마늘을 좀 더 많이 넣- 넣고서 해서 먹어야겠다. 음, 무슨 저거 먹는 것 같아요. 무슨 저거 있잖아요. 무슨 핫도그 그 있는데 브랜드? 이거요? 이거 Sweet Relish래네요. 네. Sweet Relish. 오이, 식초, 양배추 뭐 그런 거 들어갔네요. 맛있다. 어? 뭐 일어났죠?
음.
언니 한 입만 먹어볼래?
아, 아, 괜찮아.
맛이다. 네. 어. 응? 응. 응. 어. 음.
아, 저는 한국 오렌지 먹을게요.
하나만 맛, 맛만 보지.
한국산 오렌지.
미감.
돼지감귤.
음. 그 맛있지?
꽃만모스제이님 별풍선 두 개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여드언니다.
여순 언니예요.
어, 깜짝.
안 돼.
아, 왜 그래? 놀래게. 엄마 모모짱 안녕. 언니, 저기 파스타면이 없어.
뭔가.
파스타면 다 먹었어.
안 돼.
저기 남겨놨는데 언니 먹을 거면
두살린푸바오님 별풍선 세 개 감사합니다. 동이아트여졸.
파스타면 사다 놓- 놓게.
아, 이거랑, 아, 이걸로? 아니, 내가 일단 나갈 거니까 나가서 사면 돼.
꽃만모스제이님 별풍선 세 개 감사합니다. 방송을 하는 여순대.
어서오세요. 이거 이렇게 먹으니까 진짜 맛있는데 언니? 이따가 먹어봐 이렇게.
너 많이 먹어, 괜찮아.
아니 이따가.
음.
여기를 이렇게 이거 이렇게 싸서.
음. 어, 비싼 거야.
왜? 아, 비싸서 맛있나 보다.
음. 내가 이거 하와이 언니가 줬는데 한번 먹어보고 다 먹었어.
음. 음.
그래서 내가 이번에 사, 장만한 거야.
아, 사온 거야?
비싼 식재료야.
어쩐지 맛있. 비싼 식재료래요 이거.
어, 비싼 식재료야.
잘 먹겠습니다. 새우 이렇게 올려갖고. 바지락인데 너무 많이 익혔나봐.
왜?
애가 컸었는데 말라 비틀어졌어.
얘는 뭐야?
그 오뎅 다 끓여가지고.
아니, 왜 맨날 매운 것만 끓여?
내가 그린 거 아니야. 휴지 아빠가 그린 거야.
어, 왜 매운 거야 맨날. 어우, 매운 거 지겨워. 싱거, 싱거운 것도 좀 먹어버릇 해야지.
요것도 좀 매콤한데?
맛은 있는데 최대한 음식이 매운 것만 먹으니까 속이 쓰려서 내가 지금 위장이 아파. 아, 나 오늘 크림 스파게티 먹을 거야. 뭐, 먹어야 되겠어.
크림 스파게티?
너무 너무 매운 거 먹어서 속이 아프다고.
저것도 약간 매콤한데.
아.
그러면 크림 스파게티 해 먹어. 저건 내가 이따가 먹을게.
저거 놔둬.
왜?
마실 때가 있어.
뭘 쓸 때가 있어. 다 먹을 거야. 내 집에 들어오셨어요. 뭐 주무셨죠? 저 오셔갖고. 음, 아, 비싸다 이거. 더 맛있네 이거. 아, 음, 잘 먹었다 이거. 맛있어. 다 녹색이 뭔 말이에요? 다 녹색?
음... 오늘은 추천이 몇 개가 떴네. 음,
귤 너무 맛있다.
애껴 먹어.
연기기님이 주셨어요.
와, 음식이요? 아닌데, 음식 이것만 초록색인데. 음?
어, 지포 남았니? 지포가 있네.
딱딱해 보는 거랑. 나 이거 먹고 자야 돼요. 이제 또 별로 안 자서.
아, 언제 쓰니? 어머, 이거 뭐야?
음, 먹어.
음.
네. 요것만 녹색이에요. 이건 새우는 빨, 빨간색이에요. 빨간색이 아니라 이게 뭐야? 조, 조, 주황색. 먹고 바로 자면 살쪄요. 괜찮아요. 바로는 안 자요. 네. 음. 아니면 밖에 나갈지도 몰라요. 잘하면. 아직 스케줄이 정해져 있진 않은데 음. 옷 정리를 좀 해야 돼갖고. 방송한 지 벌써 두 시 됐어. 오메메메메. 음, 맛있다. 이거 비싸다는데 한번 사서 드셔보세요. 예. 아, 빵에다가 아우 이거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해 먹으니까 진짜 맛있네요. 음, 네, 잘 먹었습니다. 음.